녹화 시작 안 돼요.
방송을 안 해.
하고 있잖아. 자, 제가 구라 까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승준 씨. 자, 제가 구락을 따보겠습니다. 자, 자기가 모르고 할 때 이렇게 합니다. 자기가 했는데 난 모른다고 하면 이렇게 합니다.
닥쳐 이 새끼야.
<laughs> 보다시피 이렇게 하면 됩니다. <laughs> 이승준 다시 한번 해주시죠.
닥쳐 이 새끼야.
라고 하면 될 것입니다. 됐어. <laughs> 닥쳐 이 새끼야. 이게 뭐냐. 닥쳐 이 새끼야.
이야.
아니 뷰. <laughs> 네.
빨리 공유해 유튜브.
자, 이제 한 번 더 해주시죠.
이런 씨발 닥쳐 이 새끼야.
자, 보다시피 자기가 모른다고 하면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
이렇게 욕을 쓰면서 하는 것이.
자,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이승준 씨?
이승엽의 사진.